아, 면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자주 뵙겠습니다.
<laughs> 제가 면장님한테 아침에 오늘 좋은 일 없습니까?
예. 예. 아, <laughs> 저희는 삼백육십오 일 항상 좋은 일이 많습니다.
아, 그랬더니 오늘은 특별한 행사가 있다.
아, 예, 그렇습니다.
예, 여기는 하천 일, 이.
하천 일, 이 마을인데요. 오늘 그 중복 행사를 좀 이렇게 날짜를 하루 좀, 아, 내일인데 하루 좀 이렇게 땡겨서 오늘 그 하천 일, 이에서 중복 행사로 어르신들에게 식사를 대접해 드리고 있는 그런 큰 행사를 하고 있습니다.
예. 오늘이 중복인가요? 아, 예. 예, 이 저 보통 우리 가평 평, 청평에 보면은 말 어르신 대접을 초복, 중복, 말복에 한 번은 하나요?
아, 삼복을 다 하는 동네도 있고 여유가 있으면 예, 삼복 중에 이제 한 번만 이렇게 어르신들에게 식사 대접해 드리는 마을도 있고, 예, 다양합니다.
오. 예, 예. 그런데 이번 행사는 그런 게 아니고,
아, 좀, 좀 특이한 게요. 예.
예, 예, 예.
요 하천 일, 이 마을에서, 예, 나, 관외로 이제 저 나가신 분 중에서 그, 예, 출향 인사분이 예, 지역의 어르신들에게 식사를 대접해 드리, 드리고 싶다 그래서 오늘 이런 자리가 마련이 된 겁니다.
외지 나갔다가, 예. 그러면 여기 사, 고, 고향은 여기고, 나가 계시고,
그렇죠. 현재 사시는 거는 남양주 수동면에서 거주하고 계십니다.
어, 아직도 수동면에 거주하고 계신데, 고향이 그리워서, 고향의 연고는 있겠죠, 물론.
그렇죠. 예. 고향이 이제, 예, 예. 아, 그, 여, 여기가 하천 일, 이가 고향이십니다.
그래, 고향인데, 이제 뭐 부모 형제나 이런 가족들이 있나요?
아, 가족들도 좀 있고 이제 친구들도 좀 있고 그러니까 예.
예, 그런데 일부러 여기다가 잔치를.
아, 그렇죠. 이제 많은 분들을 모실래다 보니까 장소가 이제 여기가 좀 그래도 많은 분들이 이렇게 좀 이용할 수 있는 시설이.
음, 아니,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자기 사는 수동면에 이제 어차피 이제 여기 고향은 여기인데 수동에 이사 가셨으니까 수동이 제이 자기가 사는 마을인데 거기서 안 하고,
아, 그렇죠. 거기는 이제 제이의 고향이고 여기가 제, 예, 본 고향이잖아요. 본 고향.
근데 여기 잔치상을 그분이 비용을,
아, 그렇죠. 오백만 원을 선뜻 기부를 해주셨고요. 아, 그러니까 총 천만 원을 기부를 해주신 거죠.
이야, 아이고, 예,
천만 원 중에서 오백만 원은 이제 마을 어르신들의 식사 대접 비용으로 기, 기탁을 해주신 거고, 오백만 원은 올해 처음 이제 시행하고 있는 고향사랑 기부제 있죠.
예.
예, 오백만 원은 그쪽으로 가평군에다 이제 기부를 하셨습니다.
어, 아, 고향사랑 기부제라는 게 지금 전국적으로 하고 있나요? 아니면 청평, 그게 어떤 사업인가요?
아, 전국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아, 그 자기 지역이 아닌 타 지역, 지역을 위해서, 아, 그러니까 내가 살고 있는 주민등록지가 아닌, 내가 살고 있는 지역이 아닌, 아닌 타, 타 지역에다 기부를 하는 거죠.
고향에다가 기부하는 거. 예. 오, 그럼 자기 고향이 아니어도, 제가 충남 당진이 고향인데 가평군에다가, 예.
그렇죠. 가평군에다 하시면, 아, 주 다른 지역에다 기부를 하셔야 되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다른 지역에.
그렇죠.
아, 그러니까 자기가 좋아하는 곳에, 시골에, 가급적 고향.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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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죠. 아무래도.
고향이다 보니까 예.
음, 그렇게 해서 천만 원이 지금 이 하천 일, 이에 들어온 거네요.
예, 예. 그렇죠.
야, 그분을 만나뵐 수 있나요?
아, 아마 어르신들한테 인사를 드리고 계시는 것 같거든요.
에, 양해를 한번 구하고 저 조금 잠깐 뵀으면 좋겠는데, 예, 예, 예.
예, 좀 시간이 되시면 그분도 아마 예, 그분한테 당연히 이제 감사의 말씀을 드려야 되니까 당연히 저희가 한번 자리를 한번 같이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예. 그래요. 그래요. 어쨌든 음식도 좀 한번 구경 좀 해보자고요.
예, 예, 맛있는 음식 많이 준비됐으니까 같이 한번 가보시죠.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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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고맙습니다.
뭐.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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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면장님도 하- 식사하셔야죠. 이장님.
잘 찍고 또 가.
아이고, 고맙습니다, 선생님.
아, 예.
<laughs> 아, 제가 아주 간곡히 부탁을 드렸는데, 취재를 사양하셨는데, 제가 아주 간곡히 부탁을 드렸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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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소문을 널리 퍼뜨리자. 좋은 일은 널리 알려야 사람들한테 귀감이 되니까.
<laughs>
이 선생님께서는 지금 현재 여기 거주하고 계신 게 아니죠?
예, 그렇습니다.
예, 수동에 계시다고 들었는데, 어떤 계기로 이런 좋은 일을 하시게 되셨어요?
예, 예. 아, 뭐 좋은 일이라기보다도 어, 어르신들 모시고 식사 함께 하려고 한 거예요.
예.
어, 다른,
그러면, 그럼 선생님께서 여기 사신 적이 있나요?
아, 그러면 많이, 저, 예, 유소년계에서 성장을 했죠.
하천 일, 이에? 예, 아, 그 현재는 수동에 계시고, 그 선생님께서 생각이 있으셔서 고향이 그리우시고, 그동안 나를 키워준 고향에 대한 작은 보답이라고 생각하셔서 거금을 내셨어요?
예, 예, 예. 예, 예. 그, 아, 그럼요. 예. 아, 아, 예, 아니에요.
그러면 어르신 마을 식사 대접?
예, 예.
그 다음에 이제 마을 고향 무슨 기금 이런 거 있죠.
고향사랑 기부.
고향사랑 기금에 조금 기부도 하시고, 아, 예, 그 가평군으로 전달도 하시고, 이제 마을 어르신, 마을 동네 잔치를 선생님께서, 예.
네. 네. 그럼 가평군으로 전달이 된 거고. 네. 네. 그러니까 이중으로 하신 거죠. 예. 고향사랑 기부는 가평군에다 하신 거고, 예.
어, 이장님, 이장님이시죠?
마, 네네네.
하천 일 이장님.
예, 예.
<laughs> 젊으시, 예.
하천, 예. 그리고 이제, 어, 고향이신, 뭐, 이제 사실은 뭐, 본 고향은 아니시긴 하지만, 이제 여기 형님들이나, 저, 일가분들이 이쪽에 많이 거주하셨었어요.
일가 친척, 예. 예. 그리고 여기에서 사시기도 하셨고, 여기에 사시기도 하셨고, 예.
그래서 지금 현재도 거주 중이신 분들도 계시고, 그렇죠. 그럼요, 그럼요. 예. 이제 옛 어르신들 생각도 나시고 하시니까, 예, 이제 고향사랑 기부 차원에서 기부하시고, 마을 주민분들도 요 이참에 가평군하고 하천리의 어떤 뭐 서로 유대감도 좀 형성을 하고 하자는 좋은 취지에서 계획을 하신 것 같아요.
어,
네.
야, 제가 저 원래 이제 우리가 고향이나 어머니 이런 얘기 하면은 살짝 눈물이 고이잖아요.
네.
저 지금 살짝 눈물이 나려고 그래.
<laughs> 네. 네.
그러면 이장님께서 연세가 얼마나 되셨죠?
네. 저는 이제 쉬운 둘입니다.
쉰둘, 오십 년 사시면서 이런, 이런 기부 처음 받아보시죠?
네. 네. 처음입니다. 네. 처음이에요. 상당히 기분 좋은 일이고, 예.
그러니까요.
저희 이제 고향 선배님이 어쨌든 외부에 나가셔서 타지 생활을 하시고 계십니다. 계십니다만, 성공하셔서, 또 성공하셨다고 해서 다 이렇게 베풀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돈이 남아서 기부하는 사람 없어요.
절대, 그럼요, 그럼요.
<laughs>
절대 그런 일은 없죠. 남아도라도 기부한다는 건 쉬운 일은 아닌데. 정말 좋은 뜻으로 이렇게 마을을 찾아주셔서 정말 이건 뭐 너무 뜻깊고 감사한 일이죠.
아, 그러니까요.
네.
그러니까 이거는 아마 그 전에 어디 큰 대그룹의 회장이 자기 고향에다가 고향을 지켜줘서 고맙습니다 해가지고 일일이 찾아다니면서 얼마나 사셨습니까?
네네네. 네. 네. 네.
가족은 어떻게 됩니까?
예.
이거 물어보고 나더니 얼마 있다가 각자 통장으로 몇 천만 원에서부터 일억까지 입금이 됐대요.
음. 네. 어, 네.
그 저기 아파트 건설하는 유명한 회장님이 있어요.
네.
어려운 동창들한테도 막 몇 천만 원씩.
네.
그거와 버금가지 않는 일을 지금 뭐 <laughs>
어, 그럼요, 그럼요. 맞습니다. 네.
아이고 존경합니다.
네.
아이고, 아이고 존경합니다.
네. 네.
아이고.
아무튼 저도 지역 후배로서 굉장히 이거는 자부심도 자부심이지만 굉장히 존경스러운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아니 그러면 예, 예, 저, 예, 이장님도 자, 자부심 있고 하천리의 자부심이고, 그 이런 일들은 조금 널리 알려가지고, 예, 이런 미담이 좀, 예, 예, 예.
네, 네. 그럼요. 네. 맞습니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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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성함을 여, 성함을 여쭤봐도 되죠?
널, 널. 남궁염 선생님이세요. 예.
남궁염 선생님.
네.
아이고, 이 가평의 남궁 씨가 다들 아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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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어, 그렇죠. 예. 옛부터 또 남궁 가문이, 예, 나름대로 명문, 예.
예, 예. 아, 그러면 제가 남궁 씨를 세 명이나 알고 있습니다.
네.
<laughs> 유명하신 분.
<laughs>
아, 그러시구나. 예. 남궁염 선생님.
염.
선생님 너무 고맙습니다.
아유, 제가 합니다.
아이고, 고맙습니다.
아유.
<laughs> 아이고, 아이고.
뭐 좀 같이 드시죠, 이제.
예, 먹었습니다. 덕분에. <laughs> 고맙습니다. 예.